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TV 엑지입니다. 이제 다음 시즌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 시즌에도 요긴하게 쓰실 수 있는 가이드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strongbox에 대한 가이드인데요. strongbox란 맵에 등장하는 금고들을 뜻합니다. 이것들을 strongbox라고 부르며 금고 컨텐츠라고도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있으면 열어보고 나오는 몬스터들을 잡고 넘어가실 텐데요. 이런 금고들 중에서도 대박을 노릴 수 있는 금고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을 통해 금고의 종류와 대박을 노릴 수 있는 금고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지의 StrongBox 가이드 시작합니다. 먼저 금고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고는 일반 금고와 고유 금고로 나누어집니다. 일반 금고의 종류는 10가지이고 고유 금고의 종류는 11가지로 총 21가지의 금고가 맵상에 등장하게 됩니다. 우선 일반 금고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고들은 제공하는 보상의 타입도 전부 다르며 몇몇 금고들은 대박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일반 금고의 종류와 맵에 등장하는 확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고, 대형 금고, 화려한 금고, 이 세 가지는 모든 종류의 아이템을 드랍합니다. 일반 금고는 제일 기본적인 형태이며 대형 금고는 일반 금고에 비해 수량이 증가했고 화려한 금고는 희귀도가 증가한 상태입니다. 대장장이의 금고는 무기 아이템을, 방어구 장인의 금고는 방어구 아이템을 드랍합니다. 보석상인의 금고는 주로 장신구를 드랍하며 jewel과 카드를 드랍합니다. 세공사의 금고는 skill gem을 주로 드랍하며 카드도 간혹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자주 등장하며 별다른 기대치가 없습니다. 이번 가이드 영상의 핵심 금고들입니다. 대박을 노릴 수 있는 금고이며 이 금고들을 만나시게 된다면 꼭 그냥 열어보지 마시고 여러가지 작업을 거친 후 최상의 상태를 만들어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신비학자의 금고에서는 각종 화폐류들이, 그리고 예언자의 금고에서는 값싼 카드부터 정말 비싼 카드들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금고를 작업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금고들은 아이템처럼 작업이 가능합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맵을 돌면서 금고를 찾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기 전 몬스터들을 정리해줍니다. 우선 금고를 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아무 금고에다가 작업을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노리시는 금고를 발견하시면 포탈을 여시고 재료들을 가지고 오신 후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작업 방법은 전부 동일하기 때문에 따로 알아두셔야 할 건 없습니다. 우선 금고가 미확인인 경우에는 감정 주문서를 사용하여 확인 금고로 바꾸어집니다. 그 후 정제의 오브를 사용하여 일반 금고로 만든 후 기술자의 오브를 사용하여 퀄리티를 20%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연금술의 오브를 사용하여 레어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접두접미 옵션이 붙게 되는데 여기서 추천드리는 옵션이 붙으면 금고를 여시면 됩니다. 금고의 옵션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카오스 오브를 통해 옵션을 바꿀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고에 쓸만한 오브와 붙이면 좋은 옵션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금고 시리즈는 연금술의 오브만 바르셔도 충분합니다. 그만큼 기대치가 낮기 때문이죠. 화려한 대형 일반 금고, 장인, 대장장이, 보석상인의 금고가 여기 해당됩니다. 앞에 나열된 금고들은 연금술의 오브를 바르시지 않고 그냥 여셔도 무방합니다. 방어구 장인의 금고 경우 완전히 연결된 아이템, 복제된 아이템 추가, 추가 홈이 있는 아이템 포함, 그리고 바알 오브를 바르셔서 타락 6링크 아이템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추가 홈 옵션과 완전히 연결된 아이템 이 두 옵션은 같이 뜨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공사의 금고는 퀄리티 있는 아이템, 경험치 있는 gem 포함, 바알gem 포함 정도 찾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대박을 노릴 수 있는 신비학자의 금고와 예언자의 금고 관련입니다. 신비학자의 금고 경우에는 수량 증가와 추가 아이템 포함이 좋습니다. 맵 수량이 높고 도박을 좋아하시는 유저라면 신비학자 금고에도 퀄리티 작업과 카오스 오브를 이용한 작업을 간혹 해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언자의 금고입니다. 맵에 생성될 확률이 가장 낮은 금고로서 그만큼 대박을 노릴 수 있습니다. 예언자의 금고를 발견하셨다면 무조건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점술 카드는 비싼 카드도 많고 그만큼 까는 재미도 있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퀄리티 작업을 해주시고 연금술의 오브를 사용하여 레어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1순위로 노려야 할 옵션은 아이템 수량 증가와 추가 아이템 포함입니다. 그 이후 2순위는 화폐 제공, 고유템 제공, 타락 아이템 제공 카드 추가 포함입니다. 1순위 2개 중 1개는 띄우신 후에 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금고 드랍 아이템과 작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금고를 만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고를 만나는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자나 모드, 갑충석, 예언, 6분의 모드, 그리고 고유지도 등이 있습니다. 자나 모드에서는 매복이라는 옵션을 통해 금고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갑충석 역시 매복 갑충석인데요. 등급에 따라 3개에서 5개까지 금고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예언으로는 후한보답의 함정과 무시무시한 보물 예언이 있습니다. 후한보답의 함정은 6개의 금고를 추가 생성하며 무시무시한 보물 예언은 맵의 몬스터들이 하나도 없는 대신에 36개의 금고를 생성합니다. 6분의 옵션 중 금고와 관련이 있는 옵션은 2가지가 있는데 금고 몬스터 수량 증가 옵션은 3단계 6분의 1에서만 생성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유 지도인 오빠의 저주받은 전리품 지도에서는 맨 마지막에서 고유 금고를 포함한 총 5개의 금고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 금고에 대한 설명과 금고 작업의 방법, 그리고 금고를 만나는 방법에 대해 가이드를 해드렸는데요. 고유 금고 11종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등장 확률이 낮고 다른 작업이 가능하지도 않기 때문이죠. 고유 금고들은 맵을 도시다 만나면 한번 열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정말 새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다들 시즌 마무리 잘하시고 코로나19 예방도 잘하시고 건강하게 새 시즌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무시무시한 보물 예언 매핑을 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시무시한 보물들 예언이 발동이 됐죠? 그러면 이제 맵에 몬스터들이 없어요. 뭐지? 몬스터들이 없어야 되는데? 추가된 다른 옵션으로 추가된 몬스터들인가? 이렇게 이제 금고들만 나오게 되거든요. 예언자의 금고와 신비학자의 금고가 있기를 바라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왜 아파라. 어디? 이게 제 아이디가 아니다 보니까 컨트롤이라 이런 게 좀 많이 미숙하네요. <laughs> 밑을 먼저 도는 걸로. 신비학자의 금고죠? 이제 화폐가 나오는 금고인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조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다른 금고들부터 일단 먼저 정리를 좀 하고. 어우야.
일단 이 상태에서 감정주문서를 발라주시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퀄리티까지 발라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신비학자의 금고 경우에는 수량 증가와 추가 아이템 포함이 좋다고 했죠. 이제 수량 증가가 붙어 있는데 조금 아쉬우니까 파업을 조금 돌려보도록. 패스. 34% 패스. 이 정도면은 괜찮죠. 네. Z키를 눌려주고. 오호. 아쉽네요. <laughs> 거의 다 돌았나?
Beauty will grow from.
아니? 이렇게 원래 잘 안 죽는데 제 아이디가 아니어서. <laughs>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다 돌았나? 놀래라. 이렇게 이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금고를 여셔야 됩니다. 있는 금고는 거의 다 연 것 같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예언자의 금고를 한번 작업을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감정주문서에 발라주시고요. 정제 오브를 사용해서 이제 퀄리티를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연금술의 오브를 사용. 예언자의 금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템 수량 증가와 추가 아이템 포함이 가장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추가 아이템 포함과 이제 수량 증가 조금 욕심 부려볼게요. 수량 42%? 근데 2순위인 이제 화폐 제공 카드, 고유템 제공 카드, 그리고 타락 아이템 제공 카드 추가 포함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아이템 6개? 조금만 더 돌려보죠. 가지고 온 가업을 다 썼는데? <laughs> 잠시만. 포탈 남아있던가? 오, 다행히 남아있네요. 가업이 몇 개 없긴 한데 일단 다시 가서 설마 죽기 하겠어? 설마. 이 정도면은 괜찮죠. 이 정도면은 오케이, 만족합니다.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Z키를 눌려놓고 오, 별거 안 뜬 것 같은데 아쉽게도 꽝이네요. 자, 이렇게 매핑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